저는 98년생 26살입니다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오늘은 좀 편한 마음으로 구독자 2만 기념 Q&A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키랑 몸무게, 제 키는 181cm에 몸무게는 이제 78kg 막 들어왔고 폭식하기 전 몸무게로 복구가 됐습니다. 다행히도. 전공 원래 3D 그래픽 디자인입니다. 근데 코로나 터지고 다른 꿈이 생겨서 바로 자퇴를 했고요. 그 꿈이 지금 이겁니다. 본업, 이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일단 무직 백수입니다. 원래는 사실 요식업 창업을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몸도 너무 안 좋아지고 조금 불가피한 상황들이 많이 겹치다 보니까 가게 계약하기 전에 그만뒀습니다. MBTI는 원래 극 ENFP였는데 이번에 재보니까 INFP로 나오더라고요. 유튜브 하면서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성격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취미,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술 먹고 노는 거 진짜 좋아했고 굉장히 잘했습니다. 근데 이제 나이도 좀 먹고 혼자 있는 시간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혼자 영화 보거나 코노 가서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 음식, 저는 치킨, 피자, 햄버거 이런 패스트푸드 같은 거 엄청 사실 좋아하고 제가 봤을 때 사실 가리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싫어하는 음식, 맵거나 먹기 불편한 거 진짜 싫어합니다. 좋아하는 영화나 책, 영화는 아닌데 브레이킹 배드나 피키 블라인더스 이런 시리즈 좋아합니다. 여자친구는 있는데 사실 랜선 연애 중이고요. 얼굴은 한두 번 정도 봤었고 사귀고 나서 본 적은 없긴 한데 이번에 한번 보러 갈 예정입니다. 채널명이 온백인 이유, 이건 좀 긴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, 3년 전부터 원래 제 꿈이었어요. 근데 3년 동안 부상 같은 우여곡절이 너무 많아서 포기하려고 했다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이걸 이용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벼랑 끝에서 마지막 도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목표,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유튜브가 잘 되는 거고요. 이건 제 조그만한 욕심이긴 한데 좀 전 세계에 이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좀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. 다친 이유, 제가 운동을 유튜브 보면서 혼자 배웠었는데 잘못된 자세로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또 트레이너 하고 싶어가지고 대학교도 자퇴하고 그 헝가리라는 나라에 노가다 하러 갔었는데 그때 코로나 때문에 법적으로 외출이 금지여가지고 운동을 좀 강제로 쉬었다가 다시 하려고 하니까 강박 같은 게 생겼습니다. 그때부터 서서히 몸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. 일어나는 인트로 찍을 때 기분이 어떠신가요? 진짜 현타 옵니다. 식사 시간이 언제 언제인지 저는 그냥 배고플 때 먹습니다. 그래서 배 안 고프면 한 끼 먹을 때도 있고 두 끼 먹을 때도 있어가지고 보면 항상 불규칙적인 것 같아요. 물 섭취량과 물을 많이 먹는 게 효과적인지, 일단 저는 물을 잘 안 마시고 커피랑 제로 음료를 좀 달고 삽니다. 이건 근데 뭐 안 좋은 습관이죠. 근데 그렇다고 물을 또 억지로 먹는 것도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뭐든 적당한 게 좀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 요요에 대해서, 저는 요요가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건 제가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고 또 요요를 강제로 오게 만들어가지고 자세하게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, 간헐적 단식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유명하기도 하고 과학적으로 이미 증명된 방법이기도 하니까요. 근데 이제 제 영상에서도 나와 있듯이 사실 내 몸에 맞지 않으면 그냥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이어트는 위기 탈출 덤벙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놔줄 건 놔주고 챙길 건 챙기는 어떤 이런 완력 조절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입 터질 때 극복 방법, 입 터지는 거 극복하려면 그냥 터트리면 돼요. 제가 이제 비만인 분들을 많이 보면서 느낀 건데 뭐 식단을 잘하는 분이던 못하는 분이던 어떤 특정한 결핍이 항상 있는 분들이 입이 터지더라고요. 그럴 땐 그냥 배 터지게 먹어보고 다음부터는 완력 조절을 잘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건 저만의 꿀팁인데 한번 토할 때까지 음식을 먹어보고 그걸 카메라로 한번 촬영해보세요. 아마 입 터질 때 그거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제가 한 달 동안 그걸 해보니까 입 터질 일이 없겠더라고요.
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으면 다이어트 종료 후 요요가 오진 않으시나요? 일단 제가 지금 하는 다이어트는 종료라는 개념이 없습니다. 사실 전 이걸 다이어트라고 정의를 하고 싶지가 않고 그냥 일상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들을 계속해서 찾아나가는 거는 종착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러닝 외에 운동하시나요? 아니요, 아예 안 하고 있고 사실 못하고 있습니다. 재활 운동은 꼭 해야 되긴 하는데 제가 혼자 하면은 좀 더 아픈 경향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여유가 되면 그때 재활 PT를 제대로 받아볼 예정입니다. 약속 대처 방법. 전 이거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약속을 가면 그 시간만큼은 정말 제대로 즐기고 놀되 그 약속이 가치 있는지를 먼저 따져보는 거죠. 맛있는 거 먹고 노는 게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거면 저는 꼭 즐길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약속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거예요. 러닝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지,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낫죠. 근데 러닝을 살 빼는 목적으로는 완전히 저는 비추입니다. 나중에 제가 영상을 제작하긴 할 건데 좀 자기개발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프로젝트 참가자 모집할 계획 있는지, 이건 좀 제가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고 관련 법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직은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, 결정적으로 제가 이거 해보면서 느낀 건데 받는 쪽도 그렇고 주는 쪽도 그렇고 서로 득이 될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유튜브가 조금 성장을 하고 제대로 된 기획을 하면서 다시 해보겠습니다. 영상 내려달라고 요청 들어왔을 때 심정이 궁금합니다. 당연히 처음에는 많이 속상했는데 사실 저도 그 심정을 다 이해하기 때문에 인터뷰 영상들도 다 내렸고 모자이크까지 해놨습니다. 근데 이제 저도 먹고 살아야 되는 한 명의 사람으로서 그 한 개의 영상은 진짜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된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이 땡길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사실 대체품이 시중에 정말 많기 때문에 100% 설탕 맛을 구현하긴 어려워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제품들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크게 어려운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건 이제 자신과의 타협 문제죠. 일반인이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데 필요한 시간, 일단 운동을 아예 안 했다고 치고 최소 한 2년, 그것도 주 5일 고강도 운동을 한다고 쳤을 때 이게 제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몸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바디 프로필이 자존감을 깎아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최소한 2년 정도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마른 사람들을 위한 식단 팁. 그냥 제가 탄수화물 양을 서서히 줄이는 걸 그대로 반대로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살 빼는 거나 찌우는 거나 사실 크게 달라질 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폭식할 때 먹었던 것들은 완전히 번외의 방법이니까 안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완전히 몸을 망치는 길입니다. 정체기 극복 방법. 애초에 근데 정체기라는 정의를 안 하면 돼요. 이게 사실 살이 찌고 빠지는 게 칼로리로만 좌지우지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마음을 좀 내려놓고 원래 하던 방법대로 좀 일관성 있게 가다 보면은 살은 자연스럽게 빠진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게 몇 년 동안 찌웠던 살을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라고 해도 짧은 기간 안에 빼려고 하면은 주춤하는 순간이 당연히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더 안 된다는 거. 유산소 운동만 하면 멸치처럼 되는지, 네, 무조건 멸치처럼 되고요. 볼품 없고 빼빼마른 몸매가 되겠죠. 제가 이제 직접 그걸 보여드리고 비교를 또 해보면서 운동이 왜 중요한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폭식 후의 대처법. 폭식 후 대처법은 이제 수긍이죠. 대처법을 모르는 사람은 솔직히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냥 먹은 만큼 덜 먹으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건 내가 절제를 못해서 폭식을 했구나라는 걸 인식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칼로리 계산하기 힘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안 해야죠. 하기 귀찮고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건 애초에 스트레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칼로리를 재는 것 자체가 내가 그냥 얼만큼 먹었는지를 대략적으로 파악하기 위한 거라서 안 잴 수 있으면 안 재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쇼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칼로리를 재는 건데 칼로리 안 재도 충분히 살 뺄 수 있습니다.
네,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Q&A를 해봤고요. 저를 구독해주신 2만 분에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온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